나 브금이 너무 마음에 안 들어서 하기 싫은데. 뭐야, 멈췄어. 조명 다 켜고 할까? 아, 씨발, 지금 조명 하나도 안 켜가지고 진짜 존나 무섭네. 뭐야. 씨발아, 좀 천천히 움직여! 존나 무섭잖아! 씨발, 천천히 움직여! 존나 무섭게, 씨발! 어휴, 씨. 아야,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아우, 개새끼 진짜 존나 빨리 걸어가네. 동의서에 사인해 주십시오. 이거요? 네. L C H. 네, 본명 넣을 뻔했네. 본명 넣지 말고 이청호 넣자. C H. 아, 엔터. 아, 씨발, 튜토리얼을 좀 하고 해라. 공포탄. 순서는 아무도 몰라. 뭐? 들어? 뭐? 아, 뭐 누가 먼저 쏠지 정하는 거야? 세 발 중에 하나잖아. 나 먼저 쏴. 아! 씨발. 뭐야, 왜 날 쏴? 개새끼가? 이제 너 맞아.
못 맞춰.
아! 그래, 이제 실탄밖에 안 남은 거야? 저는 비밀리에 약실로 들어가지. 그러면 높은 확률로 지금의 실탄. 뒤져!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이제 실탄 하나, 공포탄 두 개야. 뭐야, 죽었냐? 나이스! 아, 뭐야, 이 게임 쉽네? 게임을 좀 더 재밌게 해볼까? 뭘. 두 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야. 장전하기 전에 더 많은 아이템을 주지. 뭔데 이게? 여기다 놓으라고? 술? 1 실탄 1 공포탄. 반반이네? 긴장을 풀어줍니다. 차지 1 획득함. 차지를 1. 차지? 약실을 열어 장전된 탄을 배출합니다. <gasps> 이거 해야지. 1대1이잖아. 오케이. 그러면 무조건 열 쏴야지. 죽어 이 새끼야. 좋아 좋아. 뭐냐 이건? 어? 갓? 아니 방금 그거 뭔데? 이 실탄 이 공포탄. 또 반반이네? 뭐야 또 나야? 딜러가 다음 턴에 건너뜁니다. 현재 약실에 장전된 탄을 확인합니다. 질러. 아직 내가 무세하니까 확률은 반반. 딜러를 쏜다. 아! 어? 뭐야 이러면 나 한 턴 스킵이야? 뭐야 피를 채우는 것도 있어? 특히 아이템을 다 쓰네 여기서? 뭔데 저게. 하... 두 칸? 뭐야 저게? 미친거 아니? 씨발 한 번에 두 칸? 제발. 아! 너 뒤졌다 이 새끼야. 뒤져 이 계란 새끼야. 오케이. 아직까지 괜찮아? 지금 아이템이 하나도 없으니까.
오케이. 좋아, 좋아. 세 발에 둘. 그래. 자, 이러고 이번에는 얘 그냥 쏴. 죽어! 아! 잠깐만, 이러면은 세 발에 한 발 남은 거잖아. 그럼 75% 확률로 제가 죽는 거거든? 그럼 그냥 얘 쏴. 죽어! 그치. 자, 이제 66% 확률. 근데 왜 쟤는 자기한테 안 쏴? 어? 개반데? 아, 이 새끼 이러면 또 피차나나. 뭐야? 병신이야? 왜 자결을 해? 이제 실탄밖에 안 남아있는데? 너 맞아? 어. 그치. 좋아. 쟤 하나 남았고 나 목숨 두 개 남았어. 오케이. 내가 이겼네. 어. 이건 이제 내가 이길 수밖에 없어. 잘 봐. 이거 수갑 걸어. 아, 피 하나 찬다고? 그래, 채워. 피 채우고 이번 턴에 약실 확인해. 봐봐. 공포탄. 공포탄이니까 나 쏴. 그래. 자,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해. 이번에 실탄이어야 돼. 그치! 이 새끼 끝났어. 어차피 끝났지만 그냥 조져. 죽어. 빵! 완벽. 확실하게 죽여버렸어 그냥. 이제 벌써 마지막이야? 제세동기도 없고 수혈로 금지야. 제세동기가 뭐임? 여기 있었어? 아이템으로?
4개씩 아이템을 받는 거라고. 이제 아이템 잘 써야겠네. 돋보기, 수갑 2개. 오케이. 아직 피 많으니까 높은 확률에 걸어. 그렇지. 아, 내가 나를 쏘면은 연속으로 턴이 되는 거구나. 메리트가 있네 확실히. 아! 아, 씨발 좆됐다. 자결해. 아, 이건 몰랐는데. 수갑. 아, 그래, 수갑을 채웠어야 했는데. 수갑 채워버려 그냥. 약실 확인. 공포탄. 오케이. 자, 그럼 이제 확률이 좀 더 올라갔잖아. 아으! 잠깐만, 그럼 실탄 4개, 공포탄 2개야? 그러면 얘 써야지 뭐 어떡해. 죽어! 오케이, 좋아요. 쟤 이제 풀려났고. 공포탄으로 나를 쏘면은 수갑이 안 사라지는구나. 뭐야, 지금 실탄 하나랑 공포탄 하나 뺀 거야? 나이스! 이렇게 되면 실탄 하나에 공포탄 하나? 어? 아, 얘 자결했으니까? 아, 자결하면 내가 한 발을 맞든 안 맞든 무조건 내가 먼저 하는 거야? 더 이상 아이템 넣을 데가 없는데? 아이씨. 세 발, 두 발. 아, 이거 머리 싸움이네. 수갑 걸어.
세 발 두 발이니까 이번 턴에 그냥 이 새끼 쏴봐. 아, 그래. 도박이야 이거는. 죽어! 그렇지. 하... 아까 돋보기 먹었으면은 진짜 확실하게 이길 수 있었는데 좀 쫄렸다. 괜찮아, 괜찮아. 내가 우세야. 준비됐나? 뭐가? 뭐야? 쟤 피가 없어졌어. 뭐야, 이제 공포탄밖에 없는데? 제발. 나이스 돋보기. 톱칼. 아으. 아, 근데 맥주가 생각보다 쓸모가 없어. 수갑을 걸고 실탄 4개, 공포탄 2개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그냥 일단 하나는 쏴야지. 죽어! 하, 그래. 뭐야, 끝났어? 어? 돈? 엔딩이라고? 엔딩이라고요? 이 게임 시작한 지 20분도 안 됐는데요? 진짜 엔딩이야? 뭐야? 아니 씨, 잠깐만요. 저 이 게임 한지 20분도 안 됐.